네, 반갑습니다. 다음 주가 드디어 대망의 일섭 오 주년 페스고 또 삼 주년, 사 주년이랑 마찬가지로 마쿠하리 메세 치바에서 오프라인으로 십칠 일, 십팔 일에 양일로 진행될 예정이죠. 사실 뭐 오프라인 페스라고 하면 뭐 현장에 준비되어 있는 이런저런 축제 콘텐츠라던가 뭐 푸드 부스라던가 뭐 블루아카의 자랑인 디제이 공연이라던가 뭐 이거저거 기대되는 부분들이 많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제일 어그로가 <laughs> 많이 끌리는 거는 그래서 누가 오 주년 페스로 나오냐 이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오 주년 페스 후보들을 포함해서 그 밖에 뭐 어떤 이야기거리들이 있을지 아주 간단하게 짧게 얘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블루아카 및 서브컬처 관련 이야기거리들 라디오 이메일로 사연들이랑 고민들이랑 항상 접수를 받고 있고요. 라디오 영상마다 채택되신 사연자분들 중에 한 명 선정해서 기프티콘 드리고 있으니까 가벼운 이야기든 무거운 이야기든 편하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오늘의 이야기로 들어가 봅시다. 일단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건 누가 페스로 나올 것인가 인데, 뭐 지난 몇 차례 페스 전후 시즌 상황을 살펴봤을 때 뭐 쇼츠로 등장했었던 학생이 신규 이격을 받는다던가 삼 점 오 주년을 제외하면 여름에는 무조건 수영복 이격이 나온다는 점, 그래서 점 오 주년 페스는 거의 가벼운 여름 이벤트로 간다는 점, 그리고 삼 주년 이후부터 페스는 거의 최상위권 인기 학생들 위주의 라인업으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가 많았다는 점, 뭐 여러 가지들을 감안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은 뭐 게헨나도 메인스를 언젠가 내야 되고, 한편으로는 또 어느 정도 진행시켜뒀던 데카그라마톤 스토리도 지금 이전 에피소드들 붉은 겨울 종자 창고 찾고 이제 데카그라마톤 본진 진입하고 뭐 그 에피소드들이랑 너무 텀이 벌어진 상태라 가지고 슬슬 매듭을 지어줘야 하는 타이밍이기도 해요. 그 밖에도 뭐 얘네도 이러저러한 이유들 때문에 나올 만은 함 해서 나올 만하다고 볼 애들이 좀 있긴 하거든요. 물론 다 아는 얼굴들이구만 싶은 부분도 좀 있기는 한데 상황이 변한 만큼 이유도 조금씩 달라지는 게 있다 보니까 그래도 어떤 후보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볼 거는 아리스인데, 근데 오 주년 정도까지 끌고 와보니까 오히려 그런 생각이 지금 좀 들고 있는 게 뭐냐면 지금 데카그라마톤 스토리 진행도에 관한 부분이거든요. 뭐 말쿠트가 아리스 펀치 맞고 잠시 물러나는 걸로 이번 데카그라마톤 스토리를 적당히 끝낸다고 감안을 해도 지금 진행도가 아직 말쿠트 만나려면 조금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 앞에 그 데카그라마톤 권속들도 피브이에 좀 나오기도 했고 뭐 이런저런 애들 나올 애들이 조금 남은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진행도가 이제 한 반 조금 더 넘어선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물론 요즘에 블루아카 메인 스토리 진도 빼는 속도가 전에 비해서 조금 빨라진 거는 분명히 있기는 해요. 근데 만약에 건담 아리스를 오 주년 패스로 낸다고 한다면 데카그라마톤 에피소드를 그 패스 기간 안에 어색하지 않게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을까요? 오 주년에 데카그라마톤 스토리가 나온다고 가정을 한다면 여기서 또 잘라서 오 점 오 주년까지 뒤로 아예 밀어버릴 것 같진 않아 보이거든요. 게헨나를 포함해도 나와야 되는 메인 스토리들이 아직 꽤 있어가지고 데카그라마톤을 만약에 오 주년에 나온다고 하면 그것들보다 데카그라마톤을 뒤로 밀 것 같지는 않단 말이야. 뭐 아리우스 메인스 같은 경우에는 나와놓고 보니까 사실상 작은 해프닝 플러스 후일담 정도의 이야기였어가지고 데카그라마톤 제끼고 먼저 나올 만한 정도의 볼륨을 가진 스토리였긴 했는데, 게헨나나 아니면 뭐 백귀야행 삼 장이라던가 아니면 좀 넘겨 짚어서 오욕내강 이후의 산해경이라던가 뭐 이런 애들 메인스로 뭔가 추가로 나와야 하는 게 있다고 한다면 볼륨이나 스토리 무게감이 꽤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완결도 안 난 데카그라마톤 제끼고 사이에 넣으면 타임라인이 너무 붕 뜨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오 주년에 데카그라마톤 스토리를 낸다고 하면 그 타이밍에 슬슬 데카 쪽 스토리 결론을 내는 거를 쇼부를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남은 볼륨이 꽤 돼 보여가지고 그렇게 쉬워 보이는 상황도 아닌 것 같긴 해요. 결론적으로 아리스가 패스로 나오면 지금이 적기인 것도 맞는데 뭐 사실 적기가 아닌 적은 없었죠. 사 점 오 주년 이후부터는. 근데 아무튼 그렇다면 남은 데카그라마톤 스토리 분량이 꽤 돼 보이는데 볼륨 조절을 잘 해서 자연스럽게 잘 풀어낼 수 있겠는가 라는 스토리 완성도 측면에서의 의문도 가지지 않을 수가 없기는 하거든요. 다시 말해서 가장 패스캐에 적합해 보이지만 동시에 걸림돌도 존재하는 그런 느낌이긴 해요. 그래도 여전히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이기는 한다. 왜냐면 수영복 이격 변수가 있는 점 오 주년 패스도 아니고 게헨나 메인스 끼고 게헨나 쪽에서 패스가 나오는 게 아닌 이상 가장 서사적으로 자연스럽게 등장할 수 있는 게 아리스기도 하고, 또 최근 몇 차례의 패스 기조를 생각을 해봤을 때 패스 때 확실하게 돈 벌고 가자는 그런 스탠스가 꽤 보였는데 아리스도 인기가 꽤 상위권에 있는 학생이다 보니까 충분히 후보에 들만할 것 같고, 아리스 자체뿐만 아니라 메카 플러스 미소녀 조합이다 보니까 나름 치트키 요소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러 측면에 있어서 나올 만한 주변 상황은 여전히 저번과 똑같이 다 조성이 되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더블 패스도 어, 철회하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뭐 아리스랑 같이 누가 나오냐 가정을 해보면 뭐 뻔하죠. 데카그라마톤 에피소드 마무리하면서 K한테 몸 하나 주고 실장을 시키거나, 아니면 사 점 오 주년 전야제 때 얘기를 했던 것처럼 아직까지 히마리가 원본밖에 없잖아요. 근데 약간 리오 마수로 세워준다는 느낌으로 바이크 히마리 이격을 줄 수도 있다. 그리고 바이크 히마리 같은 경우에는 아리스랑 같이 나왔을 때 메카 플러스 미소녀 시너지도 줄 수가 있고, 두 번째로 볼 경우의 수는 게헨나 메인스를 가지고 나오면서 게헨나 쪽에서 패스를 낼 가능성에 대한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약간 정치적인 견해를 좀 가지고 있어요. 약간 매지컬 스즈미 이격 나온 거랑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사 점 오 주년 정도부터 해가지고 아니 그 트리니티 실장이 좀 많지 않냐, 조금 너무 편중되지 않았냐, 뭐 그런 얘기가 슬슬 나올랑 말랑한 상황이었는데 나오고 보니까 스즈미라서 아 스즈미는 인정이지 하고 넘어갔던 그런 분위기가 좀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게헨나 메인스도 스즈미 이격처럼 기다리는 사람들이 꽤 많잖아요. 그래서 게헨나 스토리가 나오면서 패스로 뭔가가 나온다고 할 때 사람들이 좀 마음이 너그러워진 상태로 볼 가능성도 꽤 있거든요. 사람 심리라는 게 그래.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삼 점 오 주년에 더블 패스 처음 나오고 호시노 이격 두 개 받았을 때는 이게 잡음이 엄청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 사 점 오 주년에 미카 패스 두 개 받은 걸로는 그때만큼의 뭔가 잡음이 나오지는 않았잖아요. 왜냐면 앞에서 호시노가 일단 먼저 탱킹을 다 했던 것도 있고, 그리고 티파티가 이격이 안 나온 지가 꽤 됐다는 뭐 명분 아닌 명분도 있고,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게헨나 메인스를 내면서 분위기 탄 김에 최초로 사격을 뚫어볼 가능성도 있지 않나 싶은 거야. 이게 왜 사격이라는 어찌 보면 극단적일 수도 있는 그런 결론에 도달을 했는가 하면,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게 블루아카가 서비스 초반 패스였던 일 주년 때 와카모 정도를 제외를 하면 모든 패스캐들은 메인스에서 서사가 그 당시 기준으로 꽤 두텁게 쌓인 친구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패스를 서사가 거의 없는 완전 뉴페이스로 낼 거라는 추측은 현재로서는 현실적인 추측은 아닌 것 같다고 판단이 서는 거죠. 근데 이제 그 기준에 맞춰서 게헨나 애들 중에 패스 후보를 꼽아보라고 하면 사실 히나랑 아루 말고 없거든요. 진짜 개 억지로 좀 더 넓혀서 추측을 해본다고 하면 뭐 뇌제 이부키 썰이 진짜라서 이부키 패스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뭐 맘마전 히트맨 카요코 뭐 이런 게 나온다거나, 뭐 이게 가능성이 완전히 제로까지는 아니기는 해요. 근데 문제가 하나 있죠. 이게 제가 위에 아리스 파트에서도 얘기를 했었고, 뭐 사 점 오 주년 패스 후에도 말을 했었고, 뭐 여러 가지로 엄청 자주 말했던 얘기인데, 블루아카가 이제 패스 시기를 확실하게 돈 버는 시기로 찍어두고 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 좀 있어. 얘네가 픽업 캘린더가 그렇게 빡빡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인권이라는 거를 매 업데이트마다 내는 게임이 아니야. 그러니까 청의석 아끼는 구간들이 엄청 많단 말이야. 그 말인 즉슨 돈 버는 확실한 시기가 그렇게 많지 않아. 그러면 패스 때라도 확실하게 벌고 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대내외적으로 인지도나 인기에 대한 부분들이 패스캐 선정에 있어서 굉장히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런 측면에 있어서 카요코나 이부키 패스 선정은 제가 볼 때는 뉴페이스를 패스로 거는 것보다 현재로서는 가능성이 좀 낮은 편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사격이라는 리스크를 감안하고 보더라도 만약에 게헨나 메인스랑 엮어서 패스를 들고 나온다고 하면 히나나 아루 중에 최소 한 명은 패스로 끌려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근데 또 사격 두 개를 한 번에 때려버리냐? 그건 또 아닐 것 같아. 그래서 사격 하나 플러스 뉴페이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현실적으로는 꽤 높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그러면 아루랑 히나 중에 누가 나올 것 같냐? 주인장은 누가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더 높아 보이냐? 뭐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laughs> 어려운 질문이거든요. 만약에 히나라고 가정을 한다면 뭐 호시노, 미카 이런 최고 인기 학생들이 페스 두 개씩 갖고 있으니까 뭐 히나도 슬슬 페스 두 개 go go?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 거기다가 게헨나가 약간 히나 one tool 소리 들은 지가 꽤 오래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작중에서 뭐 이오리나 아코 같은 애들 한정 픽업으로 페스 기간에 딱 끼워 넣어주면서 약간 작중 위상도 좀 에이에스 해주면서 선도부 한정 이격 추가로 붙여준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뭐 충분히 히나 쪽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것도 맞는데, 근데 아루도 할 말이 많아요. 아루를 비롯해서 흥신소가 그 드레스 흥신소 이벤트 이후로 얼굴을 안 비춘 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그리고 무츠키 하루카 얘네는 뭐 드레스든 수트든 삼격을 안 받고 그냥 넘어갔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무츠키 하루카 삼격을 이제 페스 기간에 페스가 아닌 한정으로 붙여서 내주기가 약간 그림이 좀 좋은 상태고, 그리고 흥신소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도 말했던 카요코 과거도 그렇고, 그리고 네 명 다 게헨나 안 들어가고 밖으로만 싸돌아다니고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떡밥이 회수가 안 된 지가 좀 오래되긴 했어. 그래서 만약에 게헨나 메인스가 페스 때 나온다고 하면 흥신소 과거 관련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흥신소 페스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기는 한다. 물론 어디까지나 게헨나 메인스가 오 주년에 나온다는 전제하에 이루어진 추측일 뿐이고, 현재로서는 오 주년에 게헨나 메인스가 나올 만한 근거는 딱히 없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의 괴도 아키라 씨인데, 이쪽은 맥락적으로 봤을 때는 근거가 꽤 있기는 해요. 일단 와일드헌트 이벤트 스토리를 두 개를 내리 꽂아주면서 와일드헌트라는 학원 자체에 대한 러프도 어느 정도 그려져 있고, 아키라에 관한 스토리를 풀어나갈 밑그림이 대충 완성이 됐거든요. 그리고 또 일 주년에 와카모라는 또 다른 칠수인이 페스로 나왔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아키라가 페스로 나오는 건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태라는 게 사람들의 전반적인 인식이기는 해요. 애초에 캐릭터 디자인 자체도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너무 수수하지도 않으면서 포인트 잘 들어간 전형적인 웰메이드 디자인으로 뽑힌 친구라 가지고 페스 간판으로 세워놓기에 모양새도 굉장히 좋아요. 페스로서 여러가지로 조건이 굉장히 좋아. 근데 두 가지 정도의 문제가 있기는 해요. 위에서부터 계속 말을 하고 있죠. 인지도, 인기 측면에서 봤을 때 아키라가 페스로 나올 정도의 체급을 갖추고 있는 친구인가 하면 그 정도는 아니라는 게 좀 걸리는 부분이긴 하죠. 다만 이게 그런 측면에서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사실 페스라는 게 그 시기 전후로 유입을 받기 위한 것도 있잖아요.
뉴비들. 근데 아키라가 팬덤 내에서의 인기가 조금 아쉬울 뿐이지 뭐 컨셉이라던가 디자인이라던가 뭐 나머지 부분들에서는 상품성 측면에서 볼 때 육각형에 가깝게 잘 뽑힌 친구긴 하거든요. 그래서 유입들 입장에서는 아키라가 충분히 매력적인 친구로 각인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패스의 기조에도 앞서 말했던 것처럼 얼추 맞는 친구일 수 있다 이거죠. 근데 문제가 두 가지라고 했잖아요. 나머지 하나가 뭐냐면 지금 패스를 더블 패스 기조로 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키라랑 같이 낼 만한 패스 학생이 없어. 사 점 오 주년 때 말했던 것처럼 뭐 이벤트를 두 개를 낸다던가 아니면 메인스 플러스 이벤스 뭐 이런 식으로 억지로라도 더블 패스 구색을 맞춰버릴 게 아니라면 아키라랑 짝으로 자연스럽게 나올 만한 다른 패스 학생이 현재로서는 없어 보이기 때문에 아키라 패스는 지금은 조금 어려운 감이 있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네 번째로 볼 거는 우리 탄핵당한 부장님 아야메인데 뭐 이쪽 같은 경우에는 길게 볼 건 없을 것 같고요. 뭐 얘는 따지자면 아키라 하위 호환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조건 자체만 봤을 때는 뭐 아키라가 칠수인 전형이라고 하면 아야메는 학원 최강자 전형 정도라고 볼 수 있겠고, 캐릭터 서사도 다음 이야기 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 디자인 자체도 훤칠하게 잘 뽑혀 있어서 괜찮기는 한데 얘가 이 기본 폼이 약간 금발 인싸녀의 스테레오타입 느낌이거든요. 여기 짤에도 그려져 있는 황혼 폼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자기 색깔이 느껴진다는 인상이 있기는 한데 기본 폼은 황혼 폼으로 변할 때 반전을 주기 위한 발사대 느낌도 있다 보니까 기본 폼만 보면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기는 해요. 근데 또 어쩔 수가 없기는 해. 결국 아야메를 설계할 때 스토리에서 그 감정선의 혼란스러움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본 폼, 황혼 폼 다 봐야 아야메의 매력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놨다. 뭐 그런 의도가 좀 느껴지긴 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기본 폼만 봤을 때는 약간 반쪽만 보인다. 뭐 그런 느낌이 있기는 하죠. 그렇다고 또 황혼 폼을 그런 그로테스크한 모양새를 야, 플레이어블 학생 스킬 같은 거에 적용시키는 게 블루아카 색깔이랑 맞냐 하면 뭐 또 어떻게 저렇게 끼워 맞춰가지고 할 수 없을 것 같진 않긴 한데 뭐 지금으로서는 조금 애매한 느낌이 있죠. 그래가지고 아키라가 한 구십일 점짜리 패스 후보라고 한다면 아야메는 한 팔십팔 점짜리 패스 후보 느낌? 그 황혼 폼에 대한 부분을 조금 납득이 되게 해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패스 후보로 좀 세워놓을 만한 친구들을 좀 살펴봤고, 뭐 뜬금없이 총학생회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아예 신규 학원을 들고 와서 뉴페이스로 그냥 떡칠을 해놓는 게 아닌 이상 아마 앞서 말한 후보들 중에서 무조건 나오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당연히 제일 유력해 보이는 거는 아리스 쪽이 맞기는 해요. 시기적으로 보나 서사적으로 보나 뭐 사 점 오 주년, 사 주년 뭐 그 이후부터는 진짜 나올 때가 되기는 했는데, 뭐 아주 사소한 작은 가능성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 이게 결국 패스가 이 주년이랑 삼 점 오 주년 빼면 전부 다 신규 이벤트랑 연계를 하면서 패스를 실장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패스, 축제 분위기라는 감성에 맞게 가기 위해서 이벤트랑 연계하는 가볍게 즐거운 분위기 연출에 집중했다, 그런 느낌이거든요. 왜냐면 결국 위에서도 말했다시피 패스라는 것 자체가 신규 유입을 땡기기 위한, 그러니까 상품성을 끌어올려야 하는 시기이기도 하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메인스를 페스 시기랑 맞춰서 돌리게 되면 뉴비들이 메인 스토리를 다 보고 와야만 고인물들이 왜 저 페스케에 열광하고 있는지를 알고 공감하고 같이 즐길 수가 있어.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까지 말해왔던 거를 보셨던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뉴비들이 스토리 보고 와서 템포 맞춰가는 쪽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기는 해요. 페스가 결국 뉴비를 위한 것도 있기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고 기존의 게임을 계속해서 즐겨온 고인물 센세들한테도 축제여야만 하니까. 근데 이제 어떤 게 바람직하냐랑은 좀 별개로 메인스 연계 패스라는 게 현실적으로는 상품으로서의 접근성이 좀 아쉬워지는 거는 사실이기는 해요. 시장이 그런 모양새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공식이 그 부분을 좀 신경을 쓰고 있다고 한다면 메인스 연계 패스가 나오지 않을 낮은 가능성도 실제할 수는 있다. 뭐 그 정도. 그리고 또 이 주년이랑 삼 점 오 주년에 비해서 지금 스토리가 조금 더 많이 쌓여 있는 것도 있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어른의 사정이 있어서 못 나올 가능성이 영 퍼센트는 아니다. 뭐 그런 얘기죠. 자, 그래서 패스를 앞두고 이런저런 잡설들을 조금 나눠봤는데 뭐 결국 까보기 전까지는 누가 나올지는 모르기는 하죠. 그리고 블루아카가 그냥 뭔가 깜짝으로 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무언가가 또 나올 가능성도 분명히 있는 거고, 그리고 뭐 페스 픽업 라인업 외에도 뭐 인게임 편의성이라던가 뭐 그 밖에 우리를 놀라게 할 만한 무언가가 나오면 좋겠다 하는 뭐 작은 기대를 가지고 다음 주 패스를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이게 스크립트 초안을 제가 다 쓰고 옮겨놓고 짜맞춰 놓은 게 지난 주말 토요일 일요일 뭐 그 정도였거든요. 근데 다 써놓고 월요일 돼서 보니까 새 쇼츠가 일 호하네요. 신년 인사 첫 멤버가 일 호와 이부키인 거 보고 혹시 하다가 다음에 다른 애들 나오길래 조금 아리송한 상태였는데 이러면 이제 또 갑자기 게헨나 페스 가능성이 굉장히 올라가고 맘마전에서 페스 멤버가 나올 가능성도 갑자기 올라간다는 느낌이 좀 있는데 일 호화 쇼츠니까 뭐 일 호화 아니면 이부키 뭐 이 중에 하나 혹은 일 호화 이부키 둘 다 나오거나 뭐 둘 중에 하나만 나온다고 하면 더블 패스는 계속 갈 것 같으니까 뭐 사격 중에 하나 나올 것 같은 느낌? 뭐 그런 느낌이 좀 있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 그런 추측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일부 최종장 직전 메인스가 파반느 이 장이었잖아요. 그것처럼 이 부 최종장쯤 되는 스토리 직전에 데카그라마톤을 끝내고 이 부 최종장을 연속으로 이렇게 끌고 갈 수도 있겠다는 그런 추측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 또 밀레니엄 중심으로 굵직한 이야기들이 풀려나가게 되다 보니까 뭐 뻔하지 않게 어떻게 굴려나갈지에 대한 고민도 분명히 필요할 것 같기는 한데, 아마 뇌제가 쓰는 고대 기술 이거랑 리오가 연구하고 있는 그 이름 없는 신들의 기술이랑 약간 연결시켜가지고 모든 학원이 유기적으로 이야기에 참여할 수 있게 뭐 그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뭐 물론 아직 아무것도 나온 거는 없기 때문에 모르긴 합니다. 자세한 거는 패스 끝나고 예, 얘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합시다. 다음 주 토요일 영상은 쉬어가고요. 그 일요일에 패스 있잖아요. 같이 보도록 합시다.
그거 보고 나서 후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망의 오 주년을 맞이하는 블루아카 페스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추측을 동반한 잡설들을 조금 나눠봤는데, 뭐 페스 후보 라인업이나 그 외의 게임 안팎의 요소들에 있어서 흥미로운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